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뚜아입니다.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하러 왔냐면, 오늘은 무슨 게임 따위 없습니다. 바로 시월달, 십일월달 된 기념으로 여러가지 게임을 할 겁니다. 무슨 말이냐, 막 이 무한계단도 하고 마인크래프트도 하고 그 피아노도 하고 숨바꼭질도 하고 쓰리디 운전교실도 하고 땅 따먹기도 하고 로블록스도 하고 막 이런 저런 것을 할 겁니다. 이렇게 할 거고요. 게임이 별로 없습니다. 예. 게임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 개. 네. 제가 많이 게임을 안 해요. 유튜브만 <laughs> 자주 봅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무한의 계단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렉이 좀 심하다. 이게 제가 무한의 계단 찍을 때마다 렉이 심해요. 이상하네. 원래 렉이 이렇게 심하긴 심해도 이렇게 심하진 않거든요. 오, 심해 너무. 오, 제가 본 캐릭터들은 이렇게. 네, 여기 상담원. 떠떠떠떠떠떠떠떠. 음. 어. 참 특이하게 좀 죽습니다. 그리고 아이돌 가수. 제가 얼마나 힘들게 그 생백짜리 동메달을 오십 개 모아서 이렇게 얻게 되었습니다. 네, 괜찮습니다. 여러분도 노력하시면 음. 이런 캐릭터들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노력 열심히 하면 되고요. 희망을 가지세요. 희망을.
막 이런 식으로 베이비시터. 베이비시터는 이렇게 넘어지면 울어, 애기가. 네, 이렇게 무한해봤고요. 이번에는 음, 아 맞다, 스노우도 있었지? 스노우, 스노우. 스노우 오늘 찍겠습니다. 아, 새해 메시지도 있네. 제가 요즘 스노우를 안 해서 스노우가 기억이 안 나요. 기억이. 오렉, 렉. 이거 뭐야, 이거? 응? 왜 갑자기 다 이거 뭐야, 이거? 오, 렉이 너무 심하네. 지워줘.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게 로그인이 또 해야 돼. 성, 뚜, 이름, 어, 이름, 아, 또, 아. 비밀번호는 칠이오구 일이삼사, 아니다. 칠이오구 에스오오에이. 오케이. 이미 사용 중이야? 아, 오, 다행이다. 어. 아, 이게. 오, 오. 이거 내가 한 거 아닌데?
Ngon lắm, 맛있다, ngon lắm.
다음. 형식이 아니라고. 오케이. 어, 네, 로그인 하도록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너무 안 돼서 포기하였습니다. 스노우야, 잘 가. 원래 그 로그인을 했거든요? 근데 왜 갑자기 안 될까? 이상하네. 어쨌든, 이번에는 땅 따먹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
땅 따먹기 자신 있어. 땅 따먹기가 재밌자. 어, 렉이 너무 심해. 나 너무 넓게 했다. 아, 죽었어. 너무 넓게 했잖아. 렉이 너무 심해. 아닌가, 내가 하는 방법이 이런가? 뭐야! 여러분, 왜 그러는 거죠?
야, 자꾸나.
렉이 너무 심해요. 게임마다 심하네. 이상해, 이게. 게임마다 심해.
너 그거 수진아 무조건 가방 천 개 빨리.
아씨.
그래. 아, 천개 내일 학교 가.
역시 그럴 줄 알았어.
맛있어? 한번 먹어봐.
왜 안 되는 거지, 한 판도? 원래 잘 됐잖아요.
아야, 고마워.
내가 하는 방법을 까먹은 건가? 아닌데. 아, 아, 포기할래. 내가 한 말 때문에 그러는 건가? 이번에는 피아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니손님 좀 소리 좀 줄이라고. 니손님, 소리, 소리, 소리 줄이세요. 오. 어, 아유, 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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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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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가. 힘들 들었는데. 서막? 어우, 춥다, 오늘. 아, 누워서 해야겠다, 누워서. 어, 어. 아씨. 아, 렉 걸려. 이게 뭐야. 아, 뭐냐고. 아, 아씨. 아. 왜 자꾸 렉 걸리는 거지? 원래 잘 됐는데? 여러분, 어제 잘 됐죠, 이거? 아, 간지러. 아, 간지러. 이게, 뭐, 어제 잘 됐는데, 이거 무슨 난리래, 이게? 삭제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저 렉 걸리면 삭제하거든요. 네.
이 정도는 가야죠. 그쵸? 렉이 있더라도 이 정도는 가야 돼요. 어. 네, 계속 할게요. 어, 어디 가는 거? 네, 당연하죠. 어, 네. <laughs> 어. 아니, 아니. 절대, 절대. <laughs> 음, 진짜 오랜만에 해보네. 호박, 호박. 여기서 호박 생긴 거 별로 어울리지가 않는데? 아닌가. 할로윈 맵에서 어울리지만. 어, 먹고, 먹고. 아, 먹고 피하. 먹고 피해. 렉 때문에 먹고 피했어. 어, 못 먹었어. 먹고 피해. 먹고 피해. 어, 여기서 항상 져, 나는. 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오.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. 아! 여기서 어렵네. 어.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. 어! 아니, 아니, 아니. 오, 벌써 십일 분이나. 쓰리디 운전교실 한 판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막 터치해줘야 돼. 어, 됐어. 딱 한 판만 하고, 하고, 네. 그, 그 숨바꼭질 한 판 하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 로딩 좀 잠깐 멈출게요. 어, 됐습니다. 어, 이거 왜 켜?
이... 꺼.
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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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왜 안 꺾어줘? 아,
감점입니다. 감점입니다.
아, 아, 아.
감점입니다. 감점입니다.
어, 나 여기. 아니.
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감점입니다.
나 몰라. 어, 이제 올라가자. 자.
실격입니다.
어, 왜? 아, 칠십 이상이면 실격이라고. 왜? 그건 진작 말해줬어야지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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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같네. 어, 뭐야, 씨. 자꾸 잘못 들어가. 자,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게임 참가, 얼른 참가해. 오케이. 아, 벌써 진행 중이야? 뭐야. 나가, 나가. 채널 번호 공일공, 얼른, 얼른. 어휴, 얼른. 얼른 입장! 얼른 되라고. 얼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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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. 안 해. 아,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? 아, 그럼 이거 기다려야 되죠. 나 기다리고 오겠습니다. 네. 숨바꼭질은 시간 때문에 못하게 되었고요. 자, 이상 뚜아였습니다. 어휴. 그럼 안녕.